자, 오늘은 국내 수입 브랜드 중 가장 많은 인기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는 벤츠와 BMW 관련해서 인기 모델 및 할인율이 높은 차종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저희는 기본 가이드 할인을 주는 게 아니라 딜러와 직접 협의를 봐서 딜러분들의 수당이라든지 인센티브라든지 지정장 컨펌 등을 통해 받은 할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족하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전 딜러사에서 제공되는 할인이 아닌 일부 딜러사에서 제공되는 한정 재고 안에서 선착순으로 가능한 할인이기에 오늘 영상 보시고 할인이 마음에 드신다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리스와 장기 렌트를 전문적으로 취급하고 있으며 공식 딜러 영역인 현금과 할부는 취급하지 않으니 이 점 꼭 인지해 주시길 바라며 바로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삼 시리즈 보겠습니다. 차량 재고가 전체적으로 극소수 있습니다. 삼이공 아이 팔백이십만 원, 삼이공 아이 엠에스피 팔백만 원, 엠 삼삼오 아이 고성능 모델 팔백오십만 원 할인 제공합니다. 다음으로는 씨엘이 살펴보겠습니다. 씨엘이 이백 쿠페 칠백만 원, 씨엘이 사오공 포매틱 쿠페 역시 칠백만 원, 씨엘이 이백 까브리올레 사백만 원, 씨엘이 사오공 까브리올레 이십사 년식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십사 년식 사오공 까브리올레는 재고가 당연히 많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되고요. 이외에 씨엘이 클래스 같은 경우는 어, 수요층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씨엘이 클래스 보시는 분들이 다들 인기 색상으로만 이제 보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를 주셔야지만 높은 할인액과 빠른 출고가 가능하다라는 점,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C클래스 살펴보겠습니다. 씨이백 아방가르드 구백만 원 가능하고요. 씨이백 에이엠지 라인 구백만 원 가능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벤츠 세단 라인업 중 어, 이제 best selling car라고 뽑히는 E클래스 살펴보겠습니다. 이이백 아방가르드 천이백만 원 가능하고요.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팔백오십만 원, 이삼백 에이엠지 라인 팔백만 원, 이사오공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구백만 원, 이이이공 디 포매틱 익스클루시브는 별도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고요. 이삼오공 이 포매틱 익스클루시브도 팔백오십만 원 제공 가능합니다. 특히나 E클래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이이공 디를 제외하고선 뭐 웬만해서는 인기가 다 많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 이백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선착순으로 재고가 빠지게 되면은 천이백만 원이 아니라 천오십만 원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되고요. 이삼백 뭐 포매틱 익스클루시브나 에이엠지 역시 어, 선착순 재고가 다 빠지게 되면은 할인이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가량 정도가 빠지기 때문에 아, 이삼오공이 하이브리드 모델도 마찬가지로 할인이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가량 정도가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된다라는 거. 자, 다음으로는 오 시리즈입니다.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는 팔백오십, 오이공 아이 엠에스피 팔백오십만 원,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M스포츠 패키지 팔백오십만 원, 오이삼 디 디젤 베이스 모델 구백만 원, 엠에스피 모델도 동일하게 구백만 원, 오삼공 이 하이브리드 베이스 모델 천오십만 원, 엠에스피 모델 천오십만 원, 엑스드라이브 M스포츠 패키지도 천만 원 정도 형성하고 있습니다. 오 시리즈는 인기만큼이나 어, 뭐 powertrain trim들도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할인이라든지 재고 유무라든지 여러분들이 문의 주셔가지고 실시간으로 checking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 시리즈 보시는 분들은 연락을 조금 더 빨리 서둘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칠 시리즈 보겠습니다. 일단 리미티드 모델 가솔린 천오백만 원입니다. 천오백만 원이긴 천오백만 원인데 재고가 정말 많이 없어요. 정말 많이 없기 때문에 아마 저희 측에서 제공해 드릴 수 있는, 출고해 드릴 수 있는 물량이 아마 다섯 대 이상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미티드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정말 빛보다 빠른 연락 주셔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일반 칠사공 아이 M스포츠 패키지는 이천만 원, 칠사공 디 디젤 모델은 천오백만 원, 칠오공 이 하이브리드 M스포츠 패키지 이천만 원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 세븐, 뭐 오십, 리미티드 뭐 육십 다양한데 이거는 이제 별도로 문의를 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S클래스 보겠습니다. 에스 삼오공 디 천사백오십만 원, 에스 사오공 천오백오십만 원, 에스 오백 천팔백만 원, 에스 오팔공 이천삼백만 원, 에스 오팔공 마이바흐 이천오백만 원, 에스 육팔공 마이바흐 삼천삼백만 원 제공 가능합니다. 이 역시 선착순으로 재고가 빠지게 되면은 할인이 E클래스보다는 더 큰 폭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지엘씨 모델 살펴보겠습니다. 지엘씨 이이공 디 포매틱 칠백만 원, 지엘씨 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칠백오십만 원, 지엘씨 삼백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칠백팔십만 원, 지엘씨 삼백 쿠페 아방가르드 칠백삼십만 원, 지엘씨 삼백 쿠페 에이엠지 라인 팔백만 원, 지엘씨 사십삼 에이엠지 천만 원, 지엘씨 사십삼 에이엠지 쿠페 역시 천만 원 제공 가능합니다. 지엘씨 모델 역시 뭐 E클래스와 마찬가지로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시는데요. 이 모델도 선착순 재고가 빠지게 되면은 백오십만 원 가량 정도가 다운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엑스 쓰리 이번에 풀 체인지가 된 모델이죠. 어, 어느 모델 할 거 없이 사실 인기가 다 정말 많습니다. 인기가 많으면 뭐예요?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재고 확보에도 굉장히 어렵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토 파이낸셜은 뭐다? 가능하다. 하지만 많지는 않으니, 재고가 많지는 않으니 정말 빠르게 연락을 주셔라. 그리고 할인율을 보세요. 삼백만 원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엑스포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엑스포가 이십오 년식이기는 한데 그냥 연식 변경만 된 거고 이십사 년식이랑 바뀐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제 단종을 곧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할인이 이렇게 높게 책정되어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뭐 구백오십만 원, 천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이게 지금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은 인기 색상 같은 거는 다 빠지기 때문에 엑스포 요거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아, 할인이 조금 더 오르지 않을까? 더 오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스포 보시는 분들은 그냥 지금 바로 연락하시는 게 낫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어서 지엘이 모델 살펴보겠습니다. 지엘이 사오공 쿠페 천이백만 원, 지엘이 오십삼 에이엠지 천이백만 원, 지엘이 오십삼 에이엠지 쿠페 천삼백만 원, 지엘이 사오공 모델 천이백만 원 제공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엑스파이브 보겠습니다. 뭐 디젤, 가솔린, 칠 인승, 오 인승 뭐 정말 다양한데 할인 기본적으로 천백만 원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고 많지 않으니까 정말 이것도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엑스파이브는 거진 엑스쓰리랑 동급으로 차량 구하기가 힘드니까요. 정말 이 부분 참고해 주시길 바라면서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엑스파이브 오공이 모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도 재고가 조금 구하기 힘듭니다. 할인 구백만 원 정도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엑스식스 보겠습니다. 엑스식스는 그나마 조금 재고가 여유가 있어요. 뭐 디젤, 가솔린 할 거 없이 모두 천사백오십만 원 할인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 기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엑스세븐 살펴보겠습니다. 디피이 엠스포츠 패키지 뭐 육 인승 칠 인승 할 거 없이 천오백만 원 할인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자사 파이낸셜로 진행을 하면은 천오백만 원은 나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타사 금융권 기준으로 천오백만 원이 나온다라는 거고요. 이게 열 명, 스무 명까지 되는 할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엑스세븐뿐만 아니라 뭐 오 시리즈든 뭐 칠 시리즈가 됐든 보시면은 다른 데보다 확실히 할인이 높게 책정되어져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게 한시적으로 저희 오토파이낸셜에서만 가능한 할인이기 때문에 이 할인이 끝나게 되면은 영상을 내리던지 아니면은 새롭게 이제 업데이트된 BMW 프로모션을 다시금 업로드를 해드릴 겁니다. 당연히 그 프로모션은 지금 저희가 안내드리는 오늘 영상보다는 조건이 적을 수밖에 없겠죠. 자, 이렇게 사월달 벤츠와 BMW 인기 모델 및 할인율이 높은 차종들을 이렇게 안내드려 봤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리스와 장기 렌트를 전문적으로 취급하고 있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진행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한정재고 선착순이기 때문에 정말 빠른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